안녕하세요, gilbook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두란노 출판사에서 나온 큰 글자 성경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제품은 일반 가죽 세 가지, dark brown, dark red, dark choco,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천연 우피로 되어 있고요. 색상은 dark red, dark choco 이렇게 두 가지로 출판되었습니다. 큰 글자 성경전서 일반 가죽 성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명은 엔케이알 칠이 디엑스유로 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모델명이 표시되어 있는 거는 성경 본문 하단부에 그 해설이 없고 그냥 본문만 있는 큰 글자 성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개역개정 새찬송가 합본 지퍼 성경입니다. 그러면 안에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일반 가죽 성경으로 큰 글자 성경전서, 이 성경이 지금 다크 브라운 색상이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조금 더 적색 느낌이 드는 성경이 다크 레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이 다크 초코 색상입니다. 디자인을 보시면 왼쪽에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고요. 무늬로 각인이 되어 있고 오른편으로 큰 글자 성경전서 은박 은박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는 큰 글자 성경전서 개역개정 새찬송가 두란노 홀리바이블로 표시되어 있고요. 뒤에는 두란노 무각으로 두란노 로고가 이렇게 찍혀 있네요. 이렇게 지퍼 형식이고요. 한번 안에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해설이 없는 큰 글자 성경이고요. 한글 폰트로 십일 포인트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신약을 보시면 예수님 별색도 표기되어 있고요. 그리고 찬송가는 지금 새 찬송가, 이십일 세기 찬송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뒷면에는 딱히 내용은 없고 바로 십계명이 있고, 앞면에도 보실까요? 주기도문, 그리고 이렇게 이름을 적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큰 글자 성경전서 두란노 거고요. 여기 천연 우피, 그리고 엔케이알 칠이 디비유로 표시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지금 일반 가죽하고 동일한 사이즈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두 성경 모두 다 사이즈는요, 가로 백사십, 세로 이백, 그리고 두께는 사십 밀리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안에 내용 보시면 지금 이 제품이 다크 레드, 그리고 이 성경이, 이 성경이 다크 초코입니다. 앞에 내용을 보시면 큰 글자 성경전서 그리고 두란노 홀리바이블로 되어 있고요. 옆에도 네, 금박으로 이렇게 처리되어 있고 뒤에는 네, 두란노 로고만 이렇게 표시되어 있네요. 흰색 실을 이렇게 이용해서 네, 가죽의 느낌이 더 도드라지는 것 같습니다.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쪽도 지퍼 형식이고요. 두란노는 특이하게 이렇게 손잡이, 그러니까 지퍼 손잡이가 이렇게 십자가로 되어 있더라고요. 안에 보시면 주기도문, 사도신경, 그리고 이름 적는 란, 안에 내용은 일반 사이즈 십일 포인트 정도 되는, 어, 성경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별색도 되어 있고요. 찬송가는 새 찬송가로 되어 있고, 그리고 뒤에는 뭐 특별한 내용은 없고 십 계명으로 마무리가 되네요. 오늘은 두란노 큰글자 성경전서 개역개정판 새찬송가 합본 성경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